에서 하여튼 공문을 답변 준 것은 총회장을 비롯해서 감사합니다. 그러나 거기 내용으로 보았을 때 면밀히 검토한 결과 문제점이 있다고 그랬는데 그 문제점을 정확하게 상세히 답변을 해주세요. 그리고 에, 만약 답변이 없으면 우리는 끝까지 이 문제를 가지고 고소 고발까지 할 것이고, 또한 이렇게 답변 선택하는 것은 총회장을 비롯한 총회 임원회가 완전히 동조자고 이 뭘 사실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이상한 노회 같아 총회 같습니다. 이 말도 안 되는 짓입니다. 그렇고 특히 그 문재인 정권에서 다음에 그 문재인 정권을 누가 보더라도 빨개 좌파 정권인데 거기에서 우리 한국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은 김일성의 지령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, 이거는 우리가 목숨 내놓고 막아야 되고, 또 총회장이 앞서서 이거는 절대로 한국교회를 바로 세우고 주님께 영광을 위해서라도 앞서서 해야 될 텐데 왜 이런 식으로 그 흐지부지하게 하는지 모르겠고, 한편으로는 총회장님이 최삼경 목사와 약점이 잡혀가지고 오히려 타협된 것이 아닌지 많은 부분들이 오해를, 성도 목사님들이 오해를 하고 있다. 한국교단에서 이거 분명히 그 총회장님도 분명히 이거는 명확하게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고 조사를 해줘, 해줘야 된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떻게 해서 원, 원로 목사 추대는 규정에 의해서 노회장이 하도록 되는데 총회장이 왜 하시는지, 이거 저 이런 이렇게 법을 안 지키고 해도 되는 것인지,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 믿는 목사 장로라고 말할 수 있는지, 지금 바깥에 여론이 어떤지 어떤지 잘 아시고 제대로 기도하시면서 정확 명확하게 답변을 해주시기 바라고, 안 하면 우리 계속해서 또 고발 고소 등등 뭐든지 할 수 있는 일 다 할 그런 각오를 하고 있다. 면도 그렇습니다. 좀 소신을 가지고 제대로 판단하시고 하셔야지, 총회 임원회가 확실한 증거도 없이 그 떠도는 말만 가지고 문제점 있다 하는 거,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, 육하 원칙에 의해서 정확한 문제점을 저한테 답변해 주시기 바라고, 또 한 가지는 어떻게 해서 그 원로 목사의 추대는 노회장이 하게 돼 있는데 그것도 불법으로 말이지, 그 총회장이 왜 하는 것도 그것도 모범이 되고, 총회가 우리 한국 교단에 정말 최고의 책임자요 은혜스러운 단체인데 이게 뭐냐 이런 짓을 할 수가 있는지 말이지. 또 한 가지는 나는 이, 이 답변을 그, 이 답변에 대해서 난 불평 불만이 많은 사람이고, 특별위원회에다가 고소고발까지 임원회에 같이 걸어서 할, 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